암호화폐 로또라 불리는 ETF 승인이 드디어 리플에게 공식적으로 검토된 지 며칠이 지난 지금 세계 첫 리플의 ETF가 출시되어서 리플 CEO가 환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비트코인닷컴 뉴스에 따르면 브라질 증권위원회가 세계 최초로 리플 ETF인 해시덱스 나스닥 XRP 인덱스 펀드의 출시를 승인했는데요. 이번 승인으로 브라질은 암호화폐 ETF 분야에서 다시 한번 미국을 앞지르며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매체에서는 이번 리플 ETF 출시가 기관 투자자들에게 리플을 직접 보유하거나 관리할 필요 없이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고 분석하고 있는 상황이며, 미국은 현재 여러 기업이 리플의 ETF를 신청한 상태지만 아직까진 SEC가 리플의 ETF 승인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우선 승인을 하기 위해서는 법적 공방을 공식적으로 종료시키고 선언을 해야 하는데, 이미 그 전에 SEC 전 수장인 겐슬러가 판을 많이 뒤집어 엎은 상태라 복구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죠. 하지만 복구가 되고 SEC가 리플의 ETF를 공식적으로 승인한다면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의 가격 상승은 기정화된 사실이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 상승이 지지부진한 지금은 오히려 기회의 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기술적으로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저희는 리플이라는 불씨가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장작과 기름이라는 시드머니를 미리 준비해 놔야겠죠. 이 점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이 돈 버는 방법 진짜 있을까요? 다른 유튜브 영상을 살펴보면 참 여러가지 내용들을 많이 적어 놓았을 거예요. 돈 버는 방법, 부동산, 주식, 코인 투자 잘하는 방법 등등 이런 걸 알려주겠다는 유튜브, 영상, 책 모두 읽어봐도 실상은 알맹이 하나 없는 내용들 수도 없이 보셨을 겁니다. 뭐 투자를 잘하는 것처럼 본인이 얼마를 벌었다느니, 현재 수십억 아파트에 거주한다느니, 자랑은 자랑대로 늘어놓고 방송하지만 실제로 번 돈은 별로 없는 빈수레 전문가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안타까운 점 중 하나는 저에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막 엄청나게 일확천금을 벌고 싶어서 문의를 주시는 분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은 원금 회복이라도 좋다, 아니면 정말 내 인생을 건 투자가 있는데 이게 너무 상황이 안 좋으니까 제발 좀 도와달라, 이런 내용들이 많았어요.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기업 회장님만큼 혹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재벌만큼 수조 원의 재산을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치열하게 사는 것보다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남들에게 티나지 않을 정도의 부자로 조용히 남은 인생 살아가는 거, 이게 모든 서민이 바라는 최종 목적지 아닐까요?
우리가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10배, 50배, 100배의 수익으로 올려 매일 반복되는 지긋지긋하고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인생 역전으로 편안한 노후까지 보장받는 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삶을 궁극적으로 꿈꾸고 있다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런 목적을 가지고 공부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제 영상은 분명 그 해답을 찾아드릴 것이다. 저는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방식은 전 세계의 부자들이 애용하는 투자 방식입니다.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과정까지 계산해가며 결론을 이끌어내는 전 세계 투자기관들과 부자들의 투자 방식, 그리고 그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는 테마 중 하나인 다가올 미래, 바로 웹 3.0의 시대, 진정한 탈중앙과 인공지능까지 결합되는 기술의 정점 웹 3.0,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모든 기술을 총동원하여 투자하고 있는 이 엄청난 테마주를 이제부터라도 주목할 수 있다면 우리는 아마도 큰 부자에 더욱 가까워질 것이라 저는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럼 그들이 투자를 거론하는 종목들은 과연 무엇이며 우리 같은 개미들도 안전하게 진입해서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코인들 어떤 것들이 있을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여러 가지 종목에 투자를 하죠. 엄청난 대형주들도 있고 그다지 알려지지 않은 소형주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사업들이 공통적으로 현재 앞다투어 투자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웹 3.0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초대형 기업부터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나이키, 스타벅스 같은 기업들까지 NFT를 활용한 투자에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확장시키고 있는데요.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그 영향력은 매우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간다면 주식, 코인 투자에 있어서 단 한 번도 이변이 없었던 공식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나라가 직접 투자하고 이끌어가는 테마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이른바 주력 경쟁 기술 분야라고 부르죠. 이 기술 테마주 분야에 초창기 투자를 했던 인원들은 거의 대부분 큰 수익이라는 결과로 보상을 받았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할 돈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웹 3.0이라는 기술 분야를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노리는 것은 뭡니까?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10년을 모아도 못 모을 큰 돈을 한 번이라도 단기간에 손에 쥐어보기 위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투자를 왜 주식이 아니라 코인으로, 즉 암호화폐로 하냐?
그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현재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글로벌 기업이나 투자 기관들이 이제 막 진입을 하고 있는 초기 단계라는 점이 첫 번째로 개미들도 돈을 벌 수 있는 타이밍인 이유가 되겠습니다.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 지금이라도 바로 올라타셔야 조금이라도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매년 등장하는 주식 테마들이 잘 잡아봐야 최대 200%, 300% 끝나죠. 정말 많이 올라가면. 반면에 암호화폐는 실제 수많은 서민 투자자에게 수십, 수백 배의 수익을 안겨줬다는 것은 항상 증명을 시켜왔습니다. 자료 또한 당장 업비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게다가 주식은 그 특성이 굉장히 개미들에게 불합리한 구조로 작용이 되어 있죠. 주식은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구조입니다. 예전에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괴물주 새롭게 탄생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그 수익은 높은 확률로 가져갈 수 없고요. 자본금이 많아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적게는 몇백, 많게는 몇천, 몇억 이렇게 투자할 거 아닌 이상 현 주식시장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벌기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low risk, high return, 즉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만지고 싶은 분들에게 코인을 설명드리고 있는 건데요. 코인 투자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당장 3년 이내 등장했던 메타버스, NFT, P2E 게임 테마로 상승했던 종목들은 수십 가지에 육박했었습니다. 해외 거래소를 제외 업비트만 기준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업비트 내에서만 최소 20배를 넘게 올린 코인들 무려 10종류가 넘습니다. 투자 방식이 점점 더 다양해지고 어려워진다고 하지만 여전히 기술 테마의 투자의 수단으로 주식이 아닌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투자 방법이 어렵지 않으며 아주 적은 돈으로도 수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투자할 종목을 개발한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지 까다롭게 확인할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되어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존재하고요. 이것을 바로 테마 시즌이라고 전문가들은 일컬어서 표현합니다. 작년부터, 그러니까 2024년이죠. 많은 전문가들은 2025년이 되면 역대급으로 몰아칠 테마로 기관들이 선호하는 여러가지 테마 시즌을 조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높은 선호도의 테마 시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웹 3.0 테마 시즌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별로 못 믿어오시고 와닿지 않으시죠? 그렇다면 우리 과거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비트코인이나 테슬라에 투자할 수 있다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이라도 팔아서 올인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그때 당시에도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된다, 비트코인 지금 하나라도 사놔라 이렇게 말하는 전문가 유튜버들 엄청 많았습니다. 물론 죄다 사기꾼 취급을 당했었던 시기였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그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예상한 대로 엄청난 수익을 거머쥐고 인생을 새롭게 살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이 말을 꼭 해야겠는데 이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은 분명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하지만 저는 이 얘기를 꼭 해야겠습니다. 웹 3.0은 앞으로 인공지능과 탈중앙을 포함해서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그에 투자한 기관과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합니다. 여기서 웹 3.0을 조금이라도 공부하신 분들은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 웹 3.0 들어보긴 했는데 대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 테마에 해당된다는 코인들 수백 가지가 넘던데 이 중에서 진짜는 뭐야? 뭘 알아야 투자를 하지. 맞죠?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핵심적인 요소만 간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기업과 국가까지 연관된 종목 모두 공유해드리면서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지루하지 않으실 거니까요. 눈에 힘 딱 주시고 귀 활짝 열어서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왜 웹 3.0이 세계를 뒤집을 기술이 될 것인가? 정확한 정보부터 우리가 알아야 하니까 잠깐 짚고 넘어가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웹 3.0은 semantic web 개념을 기반으로 구축되었으며 이 개념을 통해 데이터 웹과 공동 매체, 즉 우리 모두가 만나서 읽고 쓸 수 있는 공간을 구상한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기술 몇 가지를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 블록체인 기술. 블록체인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익숙한 단어가 되겠죠. 웹 3.0의 디지털 데이터베이스이자 현재의 웹을 분산시키는 원동력으로 보고 있는데 이 기술을 통해 사용자는 중개자, 즉 추가의 개입 인원 없이 데이터를 생성, 저장 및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암호화폐의 최대 단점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형태가 없다는 것이죠. 디지털 자산이기 때문에 부동산, 금과 같은 실물 자산에 비해 해킹 공격에 취약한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이러한 단점을 해결할 수 있는 요소이고 이것을 웹 3.0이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기업들과 국가기관들이 선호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두 번째, 탈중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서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데이터 애플리케이션 및 서비스는 블록체인 내 여러 위치에 저장됩니다. 중앙 권한 없이 배포됨으로써 사용자에 대한 통제력은 더 많아지는데요. 조금 쉽게 말하면 대기업들이 우리 개인정보 관련된 데이터들을 쉽게 들춰볼 수 없게 된다. 우리 개개인의 보안을 우리가 직접 관리하고 지킬 수 있는 시대가 열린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관련되어서 여기저기 말이 나오는 요즘 같은 시대에 이 두 번째 이유 역시 엄청나게 구미가 당길 수밖에 없는 호재거리죠.
세 번째, 인공지능. 지난 인공지능 방송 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해당 AI 관련 고급 머신러닝은 앱과 사용자 인터페이스 전반에 걸쳐서 보다 스마트한 상호작용을 지원하게 됩니다. 요즘은 AI 관련된 종목에 투자를 안 하면 바보 소리 듣는 시대죠. 실제로 주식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AI 관련주, 에너지 관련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말 되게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웹 3.0이 이러한 상호작용을 원활하게 도와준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암호화폐. 우리가 투자하는 암호화폐는 현재 웹 2.0에서 사용하는 은행 및 결제 프로세스를 통해 움직이고 있는데 웹 3.0 거래로 넘어가게 되면 완벽한 디지털 지갑화를 완성하게 되면서 개인 자산 또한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요새가 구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DeFi 분야라든지 DApp, 이더리움 공부하신 분들은 DApp과 smart contract 관련 기술은 아실 거예요. 이런 종합적인 기술에서 사용자 자율성, 익명성을 우선으로 더 쉽게 액세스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웹 3.0 시대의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용자의 참여 권한을 높이면서 보안성을 강화하고 나아가 차세대 기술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웹 3.0. 우리가 최근 몇 년간 경험하면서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등으로 큰 수익을 봤던 테마 분야, 메타버스, NFT 등이 바로 웹 3.0이라는 테두리, 즉 범주에 해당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미래의 모습은 이미 구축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이 시기를 넘기면 절호의 투자 시기를 놓칠 수도 있는 것이다. 이 정도면 간단하게 웹 3.0에 대한 설명은 끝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저는 이 정도면 지금 웹 3.0 테마를 반드시 잡아야 하는 이유는 모두 설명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 하나 예측해 볼게요. 그래, 당신 말대로 웹 3.0인가 뭔가 하는 게 미래가치적으로 매우 훌륭한 테마라는 거 알겠다. 근데 뭘 알아야 투자를 할 거 아니냐. 어떤 종목을 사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더 길게 얘기할 거 없이 웹 3.0에 투자한다면 꼭 주목해야 하는 종목을 지금부터 타당한 이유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보실 수 있도록 업비트, 빗썸 기준으로 국내에 있는 코인 부자 전문가들이 가장 최고라고 뽑은 이 코인들, 자, 함께 보시죠. 첫 번째는 알고랜드입니다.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다양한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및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합의 알고리즘을 통해 빠른 거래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데 처리 속도가 약 4.5초로 매우 빠른 거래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 대량의 거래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데요. 요즘같이 대규모 거래 자금이 왔다 갔다 하는 시장에 맞춘 특성이 있고 리플과 궤가 비슷하긴 하지만 리플보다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알고랜드는 여러 거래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금융 서비스, 공급망 관리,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여러 기업과 협력하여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웹 3.0 코인들 중 미래가 상당히 밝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평가를 내리고 있는 만큼 한 번씩 검색해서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오스입니다. 이오스는 고속거래와 높은 확장성을 목표로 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초당 수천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고 블록 생성 시간이 0.5초로 매우 빠른 편이라 실시간 애플리케이션에 적합한데요. 이오스 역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보안성이 강하고 확장성이 넓습니다. 특히 CPU, 램, 넷과 같은 컴퓨터 리소스를 사용자가 직접 구매하거나 임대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리소스를 관리할 수 있는데, 요즘같이 AI 기술이 확장되는 시점에 이러한 유연한 리소스 관리와 실시간 지원은 향후 미래의 매력적인 요소로 판단되는데요. 거래 수수료도 낮고 다양한 산업에서 사용될 수 있는 호환성이 있는 데다 개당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다가오는 웹 3.0 시대의 코인들 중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기에 적합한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은 오늘도 역시 제 애청자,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제가 특별히 엄선한 코인입니다. 웹 3.0의 성격을 띠고 있는 완벽한 탈중앙화 코인이자 가장 거대한 테마주로 손꼽히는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밈 카테고리에 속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폭등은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마스코트성, 캐릭터의 화제성까지 만점을 받을 만큼 훌륭하고 페페코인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받는 만큼 상당한 기대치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이 종목이 향후 수십, 수백 배를 충분히 갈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 아주 꾸준한 투자가 이어지면서 차트 역시 순항하는 이 전형적인 우상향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아주 긍정적이죠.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제가 말씀드리는 그 코인의 해당 차트입니다. 이 종목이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탈중앙 웹 3.0 성격을 띠고 있는 밈코인이 되겠고, 현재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 공유드릴 선물 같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 화면은 켜놨는데 뭐 종목명이나 이런 것들이 모자이크 돼서 안 보이실 겁니다. 제가 좀 이렇게 아주 크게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이 공개 영상에서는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요즘 장세가 좀 올라오면서 투자자들이 복귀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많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100% 이런 오픈 채팅, 사칭 사기꾼들이 뭐 제가 김종원입니다, 종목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여러분들 상대로 돈 요구한다는 제보만 아주 제가 수십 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여하시는 분들 유료방이나 광고업자 관련 아니라는 것만 확인이 되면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참 높게 평가한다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모든 분들께 조건 없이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밈코인 종목, 나도 이거 코인명, 거래소 뭔지 알고 싶다, 지금 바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단한 신청만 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신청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올 하반기에 잡아야 될 웹 3.0 수백 배 예측되는 그 대장주 밈코인 종목 신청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010-8320-2240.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웹 3.0을 테마로 했으니까 숫자 3 이렇게 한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320-2240 이 번호로 숫자 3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코인명 공유드릴 테니까요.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간혹 휴대폰 번호를 막 보내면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뭐 저격하는 유튜버 분들이 있는데 제 방송 계속 봐오신 분들 아시죠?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뭐 해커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저 해외에 있지도 않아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어요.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한테 접근해서 금전을 요구한다 하거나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 업자 필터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안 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런 걸로 거짓말하는 사람 아닌 거 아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종목명 한 분도 빠짐없이 소중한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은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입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는 보다 더 다양한 정보와 해당 채널에서는 공개하지 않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코인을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제 개인 채널에서 그와 관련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수익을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투자하면서 몰려 계신 분들, 그리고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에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니까요. 제 개인 채널 와주셔서 영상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알찬 정보들로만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와주셔서 채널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큰 수익으로 따뜻한 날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트레이더 김종원이었습니다.